여기 여기 여기.
아 힘들어.
태경이 형 쳤잖아. 해솔이 형.
발 맞춘다고 해놓은 거야.
경수 형 안 들어갔어.
아니 아니 저기 시합 나갈 사람 시합 나갈 사람.
아니 시합 나갔어.
시합 나간 사람 차.
그냥?
오, 야.
자, 그럼 들어가도 돼요.
이번에 이번에 저기
구정이 형, 구정이 형 있는데?
오.
올라와 있는데?
나 있어?
야, 너 씨, 이런 거
이번에
태경이랑 이거랑 저거.
신고 컷발하면 망해.
야, 일단 건들지 마봐, 준섭아 한 번만.
성공이
다음은 네가 할
이건 안 늘어난다.
아니, 뭐 시합 나가는 사람.
야, 근데 신발 예쁘네.
어, 위주로 하고 신발은, 어휴.
다음에 다음에 우리 또 찾아야겠다.
색깔이, 야, 만수비하고 같은 건데, 색깔이.
색깔이 죽이는데.
게스트가 두 명.
어, 너 이제 술 먹었지? 나 술 안 먹었어.
나부터 들어먹어요.
야, 벽돌 날랐어. 소리가 날까?
술이 항상 뭐.
구로바에 저거
요거 다음에 우리 또 한다고 그러니까 안전한 사람
땡기다가
어.
요 다음 게임부터는 안 찬 사람 사는 거지?
용훈아, 다음 게임 아,
예.
형 벤치 들다가도 소리 나가요?
어, 용훈이 왜 안 돼?
저는 시합 못 나가요.
왜?
주소가 딴 데라.
아, 주소 고양시로 돼
아우.
배당이 떨어진 공 줍다가도 소리 나가요
있어야 돼?
그럼,
진짜.
야, 그럼 한덕이 이런 애들은 못 나가네 다.
대축전. 대축전. 한덕이가 일사로 돼 있잖아.
나도 안 나가면 좋죠.
걔 회사도 안 나가.
그 아까 같이 가.
나랑
아, 그건 뭐 안 돼.
아니야, 회사는 나가고 운전만 하고 왔다 갔다만 하잖아.
그래서 저번에 화요일 날도 공차고에서 한덕이가 데려다 줬는데
나중에 내일 시합도 뛰는 거 아니야, 쟤?
아, 회사 나가고 좀 힘들고
같은 동네
대축전은 주소로 뛰는 거야.
카디오 해야죠. 일하다 그런 거니까.
내가 안 된다고?
아, 고양시로만 돼 있어.
어, 고양시. 그러니까 고양시. 대신에 이제 그 다른 대회들은 에이디까지
원래 설거지 시키면 그릇 왕창 깨잖아?
대축전만 그렇다고.
진짜 설거지 안 시킨다고.
시계가 없어.
야, 운동장이 꽉 차 보이네.
핸드폰
다실 때 나갔다.
야, 시간 좀 봐줘.
뭐야, 내 거.
이십오 분 하는 거 아니야? 이십오 분 되지.
지금 사십 분입니다.
사십오 분에 끝내면 되네.
시합도 이십오 분 게임이야?
아, 근데 요새는 젊은 애들하고 참 안 돼.
우리 숫자가 너무 없다.
이십오 분이 어딨어 형? 사십오 분이지.
힘들어.
어?
네가 성인이냐?
어, 믿었잖아, 사십오 분인 줄. 야, 사십오 분 하면 죽지.
죽지.
그 매주고 형 다 다 걸어다니게 돼 있어.
다 걸어 다니게 돼 있어?
무조건 차. 다 걸어다니게 돼 있어.
내가 봤을 때 한 이십오 분만, 이십오 분 지나면은 내가 봤을 때 걷는
센 놈만 이기는 거야.
야, 내 앞으로 공이 오는데 어떻게 걸어?
것도 힘들 것 같은데.
그, 그땐 뛰겠지.
생각이 안 나요. 하도 오래돼서.
조용히 뒤에 봐. 그렇지. 돌아. 괜찮아, 괜찮아. 자리 잡아. 영희 거야.
영환 형, 골키퍼 형님은 안 나와요?
엄마.
야, 저 넘기기도 쉽지 않은데.
어.
어, 오늘 안 나왔네. 우리 감독 있잖아, 왜?
에?
감독 있잖아. 나왔어?
어, 용환 형은 왜 안 차?
아우, 나 오전에 차고 왔잖아.
어?
오전에 공 차고 지금 오는 거야 또?
어, 열두, 열두 시까지.
대단하다, 대단해.
몸 막 가요.
안 지치냐?
뭘 몸이 왜 가?
다음 주에 막 가던데 나는.
어, 갔는데 어떻게 또 가?
더 이상 갈 데가 없어.
<laughs> 야, 이씨.
아니야, 근데 진짜 이제 나이 먹고 막 그렇게 계속 운동하면 몸 휙 가, 진짜. 그, 저 나중에 휙 망가진다니까, 발목이든 뭐든.
이제 너 마세토니아
예, 형님.
고대, 고대 형들하고 차는 거야.
어서 와!
이 선수들하고 차는 거지.
이제 좀 줄여야 돼, 축구하는 것도. 일주일에 한.
잘 지냈어?
이학동 선배라고 그 선수가 뛰는 선배가 있는데, 넌 축구 언제까지 했냐?
해갖고 올 사람이어서
내가 몇 개 했는데요?
아, 대회 때문에.
그렇지.
내일? 오늘?
야, 근데 럭비 선수들이 축구 잘하긴 하더라.
내일, 내일.
안 그래.
비슷하니까. 일단 뛰고 스피드 좋고.
잘 들어봐. 거기 뛰는 애들이 여덟 명이 있어요.
왜, 왜? 왜?
걔들은 축구를 잘 못해요.
아, 그래 또? 근데 하여튼 대부분 다 잘 차더만. 저 옛날에 뭉찬에도 그렇고 럭비하는 애들이 일단 뛰고 체력 좋은 거 하고 그다음에 킥도 하잖아, 럭비도. 그러니까 일단 공만 조금 다루면 뭐 짱이던데 뭐 일단 체력 되고 스피드 되고.
그러니까 네가 럭비를 한 번도 안 본 거야. 지금 오늘 지금 하고 있을 거야. 고향 고등학교에서. 아, 고향 종합경기장에서. 오늘 정기전 하잖아.
연고전이요?
어. 연고전은 안 하고 고연전은 해.
나이대가.
현역 애들 씨.
바로!
주 경기장에서 한다고 지금. 아, 이 조땡아. 고연전 몰라 고연전? 고연전 하고 있잖아 지금. 준비해야
영화의 고대 나왔구나, 고연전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. <laughs> 연, 연대.
야, 기억이 먼저니 이형이 먼저니.
아니 아니 그 그건 그런데 연대 나온 데는 무조건 그래도 연고전이라 그랬거든.
너 씨발 너 내일 대회 나가잖아 임마.
그럼
나는 내일 쉬지. 교회 가야지.
안암동 가서 그런 소리 하면 또 난다.
아홉 시 예배. 야, 그게 중요하지. 예수 가라사대가 제일 중요하지. <laughs> 홍인수? 돈 많이 준대, 세뱃돈.
어제 어제 농
어?
농구를 이겼더만.
어. 신학자.
야, 고대가 이겼네.
근데 아들들이 다 부여자잖아.
럭비 고대가 이겼다.
럭비는 고대가 훨씬 세지.
큰아들이 죽었더만.
세지.
큰아들이
그건 옛날부터 들었어,
아유, 내가
받았으면 딱인데
옛날부터 들었어.
내가 뛸 때 칠, 칠 연패 당했었어.
큰아들이 죽는 바람에 그 아들 셋이서 작당하고 먹으려다가 어.
내가 삼 학년 때 이겼어.
한학자?
어.
큰아들이 죽었다고?
어. 큰아들이 죽었. 폭풍한테 죽었나 봐.
거기는
응.
홍유교? 기계 씨. 아.
어, 승봉.
뭐야, 이겼네. 어떻게 이겼네.
아니 아니 먹던 거 슬리퍼 왜? 어, 아니
어.
아니, 어떻게 어떻게 이겼는지 그건 안 나오네. 어제,
쟤네, 쟤네 둘 다 천복이 아들이야?
어, 둘 다.
성복이 형, 성복이 형 아들이야?
아니 이렇게 대충대충 어?
등치 좋은 애가 홍대 다니고
차고 다니면 실력 안 느는 거야.
작은 애는?
작은 애는 지금 이제 축구.
반두고?
홍수 형하고 대영이 형만.
아니 뭐 맨날 축구장에서 실력 안 느는
어, 아들도 축구 선수야, 저것도?
아니, 제, 제, 쟤만. 큰 애만.
아, 그래? 노현준 있나 보네.
홍익대, 지금 이번에 준우승했다잖아. 아, 되게 좋아.
다다음 게임에 들어가셔야 되니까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.
성봉이 경수 형.
얘들은 씨, 내가 몇 개를
너 성봉이 윙 한번 볼래?
한 타임 쉬어가지고.
아, 발목이 아파서 지금 뛸 것 같아.
그 경수 형 경수 형 왼쪽 윙. 예?
사람 많으면 안 차도 돼.
윙?
바로 또 우리야?
또 아니고.
우리가 먼저 차고 빠지는 거야? 용훈아, 용훈아, 사람 많으면 나 안 차도 돼. 발목 아파.
형, 형 우리 찌고 오셔야 돼.
어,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뭐.
공이 올라갈 거야.
응.
아, 내, 내일, 내일이야? 다음 주야. 다음 주
여기 애들 내년부터는 무조건 어.
오늘 훈련한다고.
시골이 아니야.
응. 시월 이십일일 날 대회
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는 게
봐봐, 이게, 이게 고현진이잖아.
사고. 음, 맞아.
영환 형 찰 수 있어요?
어, 차 하러 한두 개만 하고.
아, 후반기인가?
이제, 이게 고현진 맞지? 연백이 럭비야.
전적은 어떻게 돼?
된장?
응.
몰라, 럭비가 이겼다고 그러고, 어제 농구가 이겼다고 그러나.
응.
영환이 어깨 말판이 안 보이네.
축구는 졌어?
축구 이제 하고 있겠지. 럭비 끝나야 축구를 해. 내 말판 아까 날라갔는데 그 안 주워갔나 보다.
안 나오니까 벌, 어, 뭐야.
응.
저거, 씨.
아니야, 아니야, 나 경수랑.
용훈아, 나 빼.
뺐어.
응.
사람이 나.
여기 천복이 형 아들이야?
와, 아들도 뛰는 거야?
천복이 형?
와.
아니야, 성찬이.
아니야?
제가 큰애.
어.
근데 둘 다 아버지 안 닮아서 천만다행이네.
얘가 아빠 닮고
야, 옛날에
어, 많이 닮았다.
제가 엄마 닮았어.
애, 애기 때 봤을걸?
어머.
애기, 애 때, 애기 때 보고 사십 대 때 봤으니까 애기 때 봤어.
그치, 애기 때 봤지.
못 믿겠어.
너 어디 보러 갈 거야?
믿으래, 씨.
못 믿겠어.
센터 봐, 그래. 원래 너 센터 봐.
오빠 믿어, 오빠 믿어.
잉? 잉, 안 돼, 안 돼. 너 그냥 센터. 형, 니네 형 믿고 있어.
아 오늘 정한이 형 내가 패스를 꽤 해드리면서 욕까지 먹어가면서 패스를 꽤 해드리는데.
어.
네.
대영이 형이랑
뭘
앞에 주고!
형수 형이랑.
기대하냐, 너 나한테.
주고! 아이, 주고 갔어야 돼.
아 포드 보고 내가 미들 봤지. 그래서 그래서 정한이 형 조금 보이니까 이제 뛰었는데 상대방이 먼저 뚫고 나오는 거가 있으니까
어휴.
나보고 형이 교체라고 하니까
아, 또 찌그러졌어? 왜 찌그러져 그런 거 아니고.
동무지.
저 운동, 운동 중에 저, 저 말 못하게 해야 돼, 저거. 애가,
네? 좀 붙일까요?
어, 어, 아니, 그냥 저 미싱으로 박아.
페이스북에서?
<laughs>
안 돼.
밟어. 죽였어? 죽였어? 상한 보수 보, 보복한다.
규석이 형 공 한 번도 못 잡네.
세 번. <laughs>
<laughs> 많이 잡았네.
야, 오늘 뭐, 훈련 제대로 시키는데,
아, 맞다. 아, 규석이는 고양시잖아.
해철이 차 뽑아줬다며.
나 뽑아줬어, 또. 아, 나 해체.
차 좋다고 하노.
아, 나 해체 때문에 죽는 줄 알았어.
왜, 왜, 왜?
아니, 무슨 사무실이 무슨 노, 농촌이야. 뭐여. 아, 자유로 끄트머리 끝에. 아, 차 끌고 가는데, 새 차 끌고 가는데, 이거 부담돼서 죽겠는 거야, 이게. 둘이 있고 그래갖고. 야, 죽겠다. 그리고 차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.
어.
아, 나 설명해 준다고 다.
그래도 그 전 차 거의 십 년 찼는데.
스타렉스. 이천십칠 년이니까 육 년 됐겠지.
오, 때려!
좋다! 틀렸다.
아,
십팔 년.
그래서 안 주는 거야 규석아.
근데 그날 중고 차 불러갖고 스타렉스 중고 봐주기로 내가 정섭을 불렀었거든.
맞다. 형 자리 났다.
아.
중고차 보기로 했는데 이 형이 김포에 물건 좀 나는 갖다 주겠다 갔다가 거기서 터져버린 거야.
어, 어, 차가 마지막까지 그냥 안 떠나고 싶어가 차가.
야, 내가 속을 새기는 거지. 정섭이가 왔다 그냥 차 안 보고 갔어.
<laughs>
아, 차도 못 보고 있다. 김포까지 가서 보고. 형님, 차가 너무 험한데요. <laughs>
음.
정섭이가?
어.
한, 한, 한 두 달 내내 그냥.
키로수가 삼십구만이에요.
아, 삼십구만?
음.
해차기.
정섭이가 웬만하면 저거 하는데.
어이구, 어이구.
넘어갔다.
와, 나이스 골킥.
강종이보다 낫다, 야.
하영이보단 낫대, 하영이.
형 너무 험한데요.
정섭이가 우리 회사 회사 것도 하나 팔았는데
인력이 모질라서.
음.
인력이 모질라서.
못 파는 걸 갖다 팔았더라고.
경섭이 수출하다며.
아.
나중에 내 거 비엠더블유가 바꿔냐겠어. 이십만인데.
이십만?
이십일만 다 되면.
야, 그럼 지금 바꿔.
예?
아, 내년에 바꿔.
아니면 중고 가격이 많이 떨어져. 중고 가격이 많이 떨어져.
뒤에.
이십, 이십, 이십만 하고
아, 저거 안 보이네.
아이. 뭐야?
이십, 이삼만 하고 또 차이가 크다. 그 외제차니까. 몇 년 됐지?
그쪽으로 칠 년이요.
칠 년? 너도 바꿀 타임 놓쳤다. 에이에스 기간 끝나면 똑같대. 수입차는.
Warranty가 끝나면 똥값이 되지.
그러니까 warranty가 정비가 끝나면. 그래, 좋아.
지석이 요번에 찢게 나왔더라고요.
길게! 좋아. 대형이 좋아. 대영아 빨리 또 뒤에 봐야 뒤에 대형이!
저 사이드 백 도는 애들 볼 차네요.
어?
사이드 백 도는 애 볼 차네요. 이십삼 번.
공 탔던 애 같진 않던데?
근데 볼 기름 뛰는 거 보면은 차는 것 같기도 하고.
지금 잡으네?
어, 이십삼 번 얘.
아, 예?
어.
잘 차네.
뛰는 거 보면 그냥 차는 거라고? 아유, 아유.
예, 예. 그리고 말씨가 있는데 뭐.
아, 차는 맞네.
말씨가 있는데 뭐.
딱 열한 명이네, 여기 올백도. 상영하고 하하형까지 해서. 딱 열한 명이네. 아, 열두 명이다. 아, 열한 명이다. 심판은 우리가 보니까.
그래.
아우, 눈이야.
형우가 지금 갈비뼈 나왔다며. 얼마나 애를 또 보냈길래 그래.
아니야, 형 그때 혼자 넘어진 거야. 그때 야간 경기 때. 형, 형우 형 갈비뼈 나갔어.
그렇다며.
그날 우리 수요일 날, 수요일 날인가? 야, 나 간 다음에 싸웠다며?
어시간 살 때.
왜 싸운 거야?
나도, 나 괜찮다 먼저.
아, 그래?
행수 형이 거기 그, 그 누구냐? 형준이 센터 보는 애지.
어? 어.
처음에 차던
아, 아, 아.
걔는 내가 옛날에 센터 했을 때도 형준이 엄청 막 차도 뭘 해도 걔는 화내는 애가 아니야.
형, 형 뭐라 그랬지? 어, 어. 아, 그렇게 싸웠어?
근데 걔가 행수 형이 이제 넘어뜨렸나 봐.
아,
일어나서 행수 형을 이렇게 쳤지. 그래갖고 이제 싸움이 났는데 걔 이렇게 봤는데 행수 형이 엄청 화낸 거야. 그러니까 애가 이제 참다 참다 그냥 확 내는 거야. 그랬다 그러더라고. 웬만하면은 걔가 진짜로 난 걔가 화내는 걸 본 적이
음.
원래 나가요.
없어. 오랫동안.
아니에요.
걔 여기 가끔 왜 무천, 무천 오십 대 나오고 그 러쉬에서 센터 보는 애 있어.
어. 어.
강서를 갔다는데? 강서 어디로 갔다는 거야?
강서 오십 대.
어찌됐든 간에 근데 걔가 화를 내준 것 같으면 왜 그게 잘못했어 우리가?
아, 행수 형이 뭐 전담 마크 했나 봐.
행수 형이 호주가
근데 왜냐면 잘해.
형은 고향
엄청
잘하지.
좀 가고
공도 엄청 잘 치고
잘하더라고.
고향 좀 나가고
키도 좋고 데리고 데리고 끌고 가면서 드리블을 엄청 잘해.
안 나가요?
음.
왜?
우리 가끔 저 와, 여기, 여기, 여기 팀에 나오는 애는 아니지.
여긴 아니야.
나도 러시아에서 두 번 봤는데 좋더라고.
어? 왜 안 다녔어요?
내가 칠칠인가 그래.
아, 그래?
아, 칠칠인가. 아, 칠육인가 그럴 거야.
그래, 주고받고 좋다.
아니, 교회는 누가
주고받고 주고받고.
반대. 아, 못 나온다 이거.
반찬 봐야 돼!
안 나, 안 나와도 돼, 안 나와도 돼, 안 나와도 돼.
됐다. 아!
아!
야, 이거 꺾어줬으면 그냥 통짜네.
주경이 안 다녔어?
간다!
그렇지, 대영이 좋아.
목사님이시라고요?
대영이 좋아, 대영이 좋아. 반대.
그래서 내가 참회를 하고 큰 회개를 하고 성경을
중앙.
골은 안 난다.
음.
제가 산에게나 딱 봐도.
음.
아, 근데 좀 킥이 이상한데?
그렇지.
됐다.
어이구 좋다. 아이고 좋다.
아유, 머리로 했어야 되는데.
근데 그 길은 아는데 공을 막 이렇게 찼던 스타일은 아니야.
어, 킥이 좀 이상하네.
그치, 그치. 키핑이나 이런 게 보면.
그냥 우리처럼 그냥 조기에서 대충 찼던.
어, <laughs> 잔뼈가 굵은?
그치, 저기 저기 잠빼고 그건.
아니, 씨, 아침에 통에 공차로 간다고
교회가 어디예요?
어디로?
다섯 시 오십 분, 어, 오세니?
어이, 어이, 오랜만이다.
어, 형이 오랜만 아니야?
이 나오셨습니다.
아, 잠깐만, 말이 좀 이상하다. 야, 나보고 오랜만이라 그러면은 형이 어떻게 된 거야?
어? 심학산.
아, 아직 안 돼요, 아는 척 해도 뭐라고 하니까.
아니 이 형은 우리 조기 축구했는데도 내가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건데 뭘.
야, 나 이거 이런 이거 이게 하나 있더라. 하얀 게.
라온 어, 옛날 거.
형네 조기 축구에 이적한 지가 지금 한 달이 넘었는데.
아 이제 했어 형도?
어.
형도 갔어?
사무실.
나가.
너도 간다며.
어딜 가요 가긴.
정발로 간다며.
정부하는 사람 누가 그래.
정발로 간다고? 정발에
아유.
야, 용훈아 먼 데서 왔네 또. 어?
어.
오! 좋아요. 어디 보실래요?
나 그냥 수비다. 나 마지막 한 게임만 한 게임.
뛸 수는 있어. 아 이번 게임 차야 돼.
아니, 수비만 볼게.
그러니까 이번 게임 이제 찰 수 있어.
형, 몸, 형 몸 좀 푸셨다가
어, 몸 푸셔 빨리.
다음 경기
다음에 한번 쉬었다가 그 다음에
지금 바로 뛰어야 돼.
야판 다 짜놨으니까
야, 형이 이제 찰 수 있어.
나 저번 저번 주 저, 저번 주하고 저저번 주
두 쿼터씩 찼어요. 한 이 주 연달아 찼어.
어.
두 쿼터씩 찼어.
얘네 제 친구 누구냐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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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규석이요? 규석이요?
준석인가 쟤?
규석이, 규석이.
규석이 그래, 규석이.
어.
걔, 걔는 다른 데 있구나.
야, 상하를 까냐?
무슨 소? 준 다음에 붙었다고 얘기해주네.
쉬었다가
야, 성모아, 내일 무슨 대회야?
들어가서 먹다가.
실버대.
야, 우리 실버 대회 있냐?
어, 야, 나이스, 나이스.
야, 하수 실버 대회라고?
아니,
아, 지발론이 다
어, 목이 아니 볼이야 씨발.
오, 깜짝이야. 야, 내일 대회 있다고?
형제는 안 나와?
안 나갔지, 어디 나가겠어, 이제.
아닌데?
실력이 안 되니까 안 나오지.
우리 사람이 없어서 못 나간다. 야, 네가 씨 화수로 다 데리고 왔거든. 사람이 있어야 가지.
누가 화수를 데리고 와, 얘가, 얘가 왜 데리고 와?
장비 임대요?
정국이가 다 데리고 왔어.
뭘 데리고 와?
생수 뭐 애들 다 데리고 와갖고 말라는 거야.
형, 근데 말은 잘 알아야 돼. 나는 오라고 한 적이 없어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술 마시다 갔지.
아니, 형도 마찬가지고 형수 형도 내가 오라고 한 적이 없어.
술 마시다 갔어.
그거는 명상이 형이 매긴 거지 내가 매겼냐고.
어쨌든 화수 사람이 우리가 데리고 왔어.
야, 홍이랑 전화 왔더라?
뭐라고?
못 만들어서 내일 엄청
아니 이거 어떻게 빨리 해야 돼?
이제 아예 은퇴하실 때 됐나?
이거 이거 아니요, 그러니까 이거
지금 원주에 계신 거 아니에요?
낀 거 삐거도 이제 끝났다 이제.
그것도 삼 년인가 밖에 연장이 안 되잖아.
이 년까지
좋아, 달라는 거다.
그래서 내가 지금 생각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하수도 인원 전에 많고 홍일도 전에 많고
그렇지도 않아요. 그죠? 우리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잖아.
야, 너 저번 주 일요일 날 교회 갔다 나왔어?
네, 그날 술 먹었어.
술 먹으러 나왔어?
네.
아이고, 난 이따가 나왔어.
형 바로 갔다 오더만.
기다리고 있어.
근데 너네 인사 분위기가 좋더라.
영아 끝까지! 유지야!
와 좋아.
아이고!
밥 먹으러 난 옛날 생각나고 이제 만 원씩
중앙.
얼마 오만 원, 십만 원씩 찬조해.
좀 길게 줘!
만 원씩 하는 사람 많아.
그럼.
안 내는 사람도.
안 내는 사람도 있고 그렇더만.
왜냐면 그 사람들 또 나, 언젠가 낼 사람들이야.
나이스 배.
나는 그 분위기가 좀 좋았어. 옛날에 우리 저거 하면 맨날 밥 먹으러 만 원, 만 원씩 해갖고
규석이 형 비오는 상관없어.
영상형 때문에.
이만 원 내고 그랬는데
어.
어, 안 돼.
그러니까 저기 밀린 거야, 안 밀린 거야?
먹으러
아, 씨.
주석이. 어.
대영이 형이 먼저 왔어.
그때 자기는 반칙이라고.
현수 형이 먼저 왔구나.
아.
그래, 일단 나오면 또 똑똑히 지적해.
아, 그래도 뛸 수 있다니까 다행이네.
오 년 동안 얼마나 열심히 근육을 만들었냐?
오 년이면 안 되겠어. 남들 일 년이면 됐거든.
일 년? 그래서 일 년을 만들었어. 세 번 해갖고 씨 해봐라. 일 년 동안 만들었어.
어우,
잘 차네. 짧아, 일단.
어디서 나요? 형 저 나이 때 지금 저, 저렇게 안 빠른 사람이 어디 있어요?
너.
어, 저기 굉장히 빠르네.
더 빨랐거든.
진짜 어?
야야, 성복이가 빨랐었다고?
형, 그 당시에 씨야, 형 원래 달리기, 형 원래 사백 개주,
우린 지쳐가지고 쭉 올라오잖아.
어, 어.
사백 개주 원래 나갔었어.
그래, 그래, 어, 언제 저런 친구가 있었지?
다리로 돼 나도 나갔었어. 다섯 개도. 왜?
나 그거 시, 그거 해갖고 예선전 해가지고 저기 갔잖아.
쉬어야 되는데. 아, 보니까 거기서 쉬는 게 아니라.
시대에 나갔잖아.
때려봐!
나는 형 저것도 뛰었어.
때려봐!
마라톤.
나도 뛰었다 그때 옛날에.
우리도 개인
와, 진짜 씨.
선수들은
그게 동사무소에서 연락이 와요.
그래?
뛰어달라고. 근데 경돈이 형이 있어가지고 그래.
뛰어달라고?
저 형 누구야? 저 옛날에 지금 정치 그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그 형 이름이 누구야?
어,
그 형 동생이 거기 있었잖아.
야, 근데 주석이도 봤네.
했었잖아. 그리고 형기가 옛날에 거기 회장 해가지고 체육회장 해갖고 누가 내가 거기 나가갖고
어, 체육회장. 나도 형기 형이 체육회장 할 때 오리집 할 때, 어, 오리집 할 때 그때 했잖아.
그래갖고 우리하고
그래, 현선이 형이 그때 축구 감독하고.
마흔 내려고
이쪽에 민주당에서 삼만 원을 줬더만.
축구도 뛰었어. 어.
아이고.
형 그 삼만 원도 씨발 태규 형이 핥아 먹었잖아.
<laughs> 오십 넘어가니까 딱 쉬어야 돼.
아, 구년생들 씨.
태규가 그런 거 잘 핥아먹어.
근데 육십 넘으면
야, 올해는 내가 축구화 살 테니까 내년에는 내가 삼만 원 줄게. 네가 사 그런다?
어.
그 다음에는 뭐 오만 원인가 줬는데 안 주더라고.
맞아, 안 줬어, 그 사람.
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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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육회장
나는 받아줬는데.
이산이 형 봐! 주고받아!
체육회장이 돈을 낸 거래. 개인 개인 사비를 낸 거래.
개인, 개인 사비로?
어.
동상도 준 게 아니고?
아니래.
아니야.
그 체육회장이 돈 사비로 들은 거야.
아, 여기 여기
그때 나 화, 화정에서 우승했으니까.
내 삼 년 후배가
누구라? 아,
그때 나도 그때
주던데 공수도 아마.
그 쉰 만으로 쉰여덟, 쉰아홉이네.
그때 사진 그때 사진 기자가 있었는데 사진을 다 찍어서 다 개인적으로 다 그때 주고
엄청 빨라.
야, 옛, 근데 그때 그 사진 찍은 게 옛날에 경만이랑 둘이 있을 때 그 사진을 동사무소에서 없애버려갖고 그때 이 씨 일이 커진 거 아니야.
그랬었는데.
그거만 끊었으면 그때 끝났었는데 저 천복 아니야?
맞아. 천복이 만섭이.
오,
됐어.
쟤네들 내일 시합 안, 안 뛰려고 뛰는 거야 지금?
다 다음 주 형 그거야.
내일 시합 못 뛰지. 성욱이가 훨씬 잘
매트전이야.
성이 잘 뛰라고.
뛰는데. 내일 시합 못 뛰어.
그러니까 성욱이 계속 시켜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너 왜
성욱이 계속 시켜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.
어떻게 나 나이는 어떻게 나누지? 알어.